한 남자가 대나무 하나를 쪼개자 안에서 금덩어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땅에서 죽순이 솟아오르더니 연꽃처럼 천천히 피어났고 그 안에 아름다운 어린 소녀가 앉아 있었죠. 남자는 이게 신이 보낸 기적이라고 생각해 바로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소녀는 그저 살짝 미소 지으며 작게 하품을 하고 잠에 들었죠. 남자는 두 손으로 아이를 들어 집으로 데려갔고 여자가 작고 예쁜 소녀를 보자 충격을 받았죠. 이미 중년을 넘긴 부부는 아이를 가질 수 없었기 때문에 이건 분명 하늘의 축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자의 손으로 아이가 가자 갑자기 아이가 커지기 시작했죠. 작았던 아이는 순식간에 진짜 아기의 크기로 변했는데 놀랍게도 여자의 몸도 변해 갑자기 모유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에게 공주라는 이름도 지어졌고 아이는 놀라운 속도로 자랐는데 불과 며칠 만에 혼자 걷기 시작했죠. 남자는 다시 대나무 숲으로 갔는데 또다시 빛나는 대나무를 발견했습니다. 쪼개보니 비단이 쏟아져 나와 남자의 몸을 덮었죠. 집으로 돌아온 남자는 금과 비단을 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건 딸을 진짜 공주로 키우라는 하늘의 뜻이라고 믿었죠. 그날부터 남자는 매일 대나무를 베어 더 많은 금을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소녀는 아름다운 여인으로 성장했고 소박한 삶은 행복해 보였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자는 그 금으로 큰 저택을 샀습니다. 하인들을 고용해 딸을 돌보게 하고 아름다운 옷도 만들어줬죠. 소녀에게는 이 모든 게 꿈만 같았습니다.